빠지게 된다. 이러한 그들의 실망으로 해서 그들은 서로 다투고 죄악 속으로 더욱 깊이 빠지고 참된 길을 걷기를 포기한다. 그들의 삶은 끝없는 고통과 사악함의 와중에서 생각도 못한 종말을 맞게 된다. 이러한 그들의 실망으로 해서 그들은 서로 다투고 죄악 속으로 더욱 깊이 빠지고 참된 길을 걷기를 포기한다. 그들의 삶은 끝없는 고통과 사악함의 와중에서 생각도 못한 종말을 맞게 된다.